빙동 화이팅!
인도 화이팅! 예!
아, 매직하다.
빙동 화이팅!
대박.
예!
선생님 오른쪽 끝.
들어가자, 들어가자.
소리 끕니다.
네.
조금 봐.
선생님 오른쪽 끝으로요.
아, 화질이 너무 안 좋네. 왜 이렇게 깨지냐?
네, 생키 들어갔어요.
오케이. 고고.
빙동 그거 입장 시간 잘 봐달라 그러고.
예.
아직이요.
네.
이 파티 원트클 해야 오늘 창 돌리는 거 볼 수 있다. 오더 잘해야 된다.
리얼 크크.
슬렁, 아니.
슬슬 거셔야 될 것 같은데?
슬렁서 와주세요.
지금, 지금, 지금.
Bind.
괜히 잘랐다.
아, 예.
감자, 감자, 감자 조심.
바꿔 쪽으로, 바꿔 쪽으로. 무적 끝나요, 저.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저 이거 제가 마무리돼요. 제가 마무리돼요. 빼요 그냥. 충분히 마무리돼요 이거.
친 안 쓸게요, 그냥.
죽여, 죽여, 죽여. 흰색 온다, 흰색 온다.
검은색 제가 데리고 왔어요. 마무리 마무리.
연결, 나이스,
끝났어요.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링크 안 썼어요. 바로 해제 주세요.
데카 까이신 분 없죠?
네, 저 아까 했어요. 필요 바로 드렸어요.
지금 프레이 있나? 없죠, 지금.
그래, 없어요. 네, 없어요.
전분 키고.
스위칭 좀 할게요. 이렇게 안 들어가요.
녹스
위협 안 걸어요.
네. 아, 지금은 거셔도 돼요. 3패에서만.
그래, 빼놨는데. 아.
아, 오케이. 아, 그냥 해요. 그냥 해요. 상관없어요.
괜찮습니다. 그냥 해요.
제가 마약 있어서 괜찮을 거예요.
녹스
권능 언제지?
아, 프레임이 지금 써버려야겠다.
끝나야 될 것 같아요. 저 사선 올 것 같아요.
녹스.
녹스. 힐 케어 좀.
그래서,
사선
감자.
먼저.
5초 내로 사선 옵니다.
오, 힐 케어 좀, 힐 케어 좀.
권능 10초. 손 봐야 돼요. 권능 손 봐야 돼요. 권능.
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힐 케어.
가운데 나이스.
공용 버프 한 번씩만 써주세요.
일단 120초 할까요?
네.
아, 이거 120초 하죠, 이거? 아, 빨리 돌리게 나와서.
리버 올렸습니다.
극딜 1분이에요 저.
팀 리필.
녹스일 것 같아.
카운팅, 오케이, 나이스.
녹스.
곧 사선 와요.
네.
네.
감자 사선.
감자.
바로 사선.
아이고.
사선 나가.
아, 까였네.
자, 집중해서.
녹스, 녹스.
나이스 펠.
지금 트레이닝 넣었거든요.
다음 권능 보고 극딜 할게요.
권능
네, 권능 보고 하시죠.
10초.
네.
손 봐야 돼요, 손.
다음 권능 보고 사선 보고.
네.
손 봅시다, 손.
가운데 극딜 올릴게요.
가운데.
그냥 극딜 올릴게요.
아, 이거 화질 너무 왜 이렇게 깨지냐. 이거 어디 갔나, 손가락.
오씨, 네, 반대님.
아니,
네, 팀 다시 리필. 독스 동시에요.
녹스. 뭐 누구 다 왔는데?
다 팀 다 왔어요.
아닌가? 끝까지 끝까지 막 신경 쓰면서 해요.
파이팅.
5초 뒤에 사선.
준비, 준비.
사선 와요.
또 사선 올 거예요.
사선.
먼저 조심. 사선 왔어요.
meteor 왔어요.
헤드리필 했어요, 한번. 복스.
아, 이게 닿네.
아,
타이밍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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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집중, 집중. 집중해서 합시다. 길 충분해요.
권능 10초. 권능 손 봐야 돼요.
녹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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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용 버프 좀 써주세요.
아, 이거 화질 왜 이렇게 깨지냐. 이제 핸드폰으로 봐야 되겠는데?
방송까지 켜놔서 그런가?
틴 아낄게요.
네, 아껴요.
네.
아낄게요.
핸드폰이랑 비슷하네.
녹스?
복스.
사선, 사선.
사선.
마무리해요, 이거.
이거 넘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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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넘겨.
마무리돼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살려줘.
마무리.
끝까지 봐요. 나이스.
나이스 블링크.
슬로우 계속 갈게요.
오, 시간 좀요.
네.
일단 천천히, 천천히.
5, 4, 2, 8.
사선 봐야 되니까.
26, 26.
26, 오케이요.
지금 깔았어요.
이거 그냥 120 할까요? 지금 on인데, 저.
저도 리브라는 켜져 있어요.
바뀐 그러면은.
저 슬로우 있어요. 저 슬로우 있어요.
아, 네네네.
리브라 올릴까요, 이거?
슬로우 안 가셔도 돼요. 슬로우 3분. 네, 올려주세요, 그냥.
그 리브라 올렸어요. 외격.
아, 전부 남겼다.
5초 뒤에 사선.
외격.
오른쪽 털발판.
위에 발판.
오른쪽 발판 있어요.
극대 16초.
감자 끝나고 사선 와요.
왜 맞아버렸네.
사선 46.
다음 권능하고 사선 보시고 가죠.
저 혹시 무적 몇 분 남으셨나요?
지금 돌았어요. 드릴까요?
아니, 아껴요.
좀 이따가 극딜할 때 올리죠.
아니야, 있다.
해야 돼요.
기자. 팔 때 쓰죠.
그 패턴 보고 해요, 그냥.
패턴대로
그 사선 권능 올 때 갈까요?
네.
네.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지금 극딜.
자리 좀 잡아줘요, 극딜 쓰게.
끝으로 갈게요, 끝으로 갈게요, 저.
곧 사선 오는데?
네.
자리 좀 잡아줘요.
사선?
사선이에요, 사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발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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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판.
발판.
강화레이저, 강화레이저.
아이고, 네.
바로 극딜 할게요.
제가 자리 잡을 테니까 해요.
탈락 극딜 중.
파이팅. 생존 위주로 갑시다.
피 벌써 저렇게 까졌어? 뭐야?
파이팅.
천천히, 천천히.
집중해서.
천천히 해야 돼요.
최대한 안전하게 갑시다.
사선 와요, 곧.
네.
해도 다시 리필했어요.
사선.
사선?
슬로우 계속 있어요. 슬로우 2분.
권능 10초 내로.
중존.
생존.
권능 10초.
결속 5초 남았어요. 이거.
네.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권능 13초.
아, 해도 터졌다.
와, 이걸 빨아들이네.
와, 이걸 어떻게 살았지?
해도 터졌네.
어떻게 지금 조직 받을까요?
어디 계세요? 오른쪽 끝?
저 끝에 있어요.
강화, 강화, 강화.
오른쪽 끝에 계세요? 무적 들어갔어요?
사선.
네.
지금 나왔어요.
자리 잡을게요. 자리 잡을게요, 제가.
네.
네, 네, 저희 둘이 여기 잡을게요.
일격 조심.
생티티 16초.
네.
다음 건너 언제죠?
권능, 잠깐만. 아직 좀 남았어.
슬로우 쓸만 말씀해주세요.
네.
생티티 7초.
네, 보고 있습니다.
랭큰도 없어요.
생티티 끝.
네.
끝, 끝, 생티티 끝.
아이고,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권능 10초. 사선 보고 권능 올 거예요.
발판이 없는데?
뛰어 넘어가겠다, 그냥.
큰 발판 없어요.
랭큰.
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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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뒤 선수들 조심.
아, 죽었어. 아이.
이따 공룡 버프 좀 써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네.
위에 감자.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오른쪽 발판 생겼어요.
아니요.
좀 빼야 돼요.
아이고, 데카 하나 까였다.
아이고.
슬로우, 슬로우 걸지 마요. 슬로우 걸지 마요.
와, 씨.
됐어요. 다시 자리 잡아요. 됐어요. 자리 잡으면 돼요. 여기 잡으면 돼요.
아이고. 지금 나왔어요.
너무 들어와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왼쪽 길 해야 돼요.
강화레이저, 강화레이저. 저 링카.
왼쪽, 왼쪽, 왼쪽.
네, 그걸 빠질게요. 잠깐만요.
빠져요, 빠져요. 저 링카예요. 조금만 빼요. 왼쪽으로.
권능 10초.
권능 봐요.
왼쪽으로 아예 빼죠.
예.
이거.
슬로우 풀고. 예, 됐어요, 됐어요. 제가 잡을 테니까. 강화레이저, 강화레이저.
오른쪽 발판.
오이씨.
오른쪽 큰 발판 있고 왼쪽 발판 있으면
발판 없어요.
아, 맞아 죽네.
왼쪽에서 해요. 오른쪽 큰 발판.
오른쪽에서 해결해야 돼요. 오른쪽에서 해야 돼요. 오른쪽에서.
권능 살짝 밀렸네요.
이거 끝나고 나올게요.
슬로우 걸어주세요. 슬로우, 슬로우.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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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 위, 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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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사설이.
저 슬로우 뽑았어요.
나이스.
네.
바로 극딜 할게요.
아,
저 극대로 올릴게요, 일단.
이번에 땅땡초, 땅땡땡초 받고.
팔락 때 올릴게요.
저 아직 무적기 50초
또 가운데 잘해주세요.
강화레이저.
남았어요.
사실 왜 이렇게 깨지니?
이제 헬 좀 가요, 이제. 감자 보고.
네.
아직 무적기 30초.
오공 여유
무적기 30초.
될 때 방송 하나만 켜.
헬존, 헬존. 붙어요, 붙어요. 강화레이저.
네.
무적기 30초 남았어요.
잠깐만요.
천천히 해요. 자리 잡을 수 있어요.
해도 리필했어요. 화공 뺄 수 있다.
성구슬 조심.
무적기 10초.
권능 10초.
아, 죽었다.
왼쪽 발판 보고 올게요.
권능 10초요.
왼쪽 발판 없어.
성구슬 조심.
왼쪽 발판 생겼어요.
성구슬.
큰 발판 생겼어요. 넘어오세요, 이제. 넘어오실 분. 무적기, 무적기,
권능 와요.
오케이.
무적기.
징동 화공 켰어요.
자리 잡을게요. 자리 잡을게요.
아! 아이, 괜히 돌진해서 죽었다, 이거. 사는 건데.
화공 잘 보여요?
사선.
예, 예. 보여, 잘 보여요. 됐어.
네, 확인. 백화 하나를 희생해서 화공을 켰다. 아, 맞아줘.
아비.
슬로우 얼마 남았죠?
붙어주세요. 붙어주세요. 저 2분.
어그로 튀어요, 계속. 그냥 안 쓰는 거 보니까.
화선.
사선.
아이고, 이결까이네.
권능 10초. 발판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의지 안, 아, 왜 의지가 안 나가냐.
웬큰, 웬큰, 웬큰. 웬큰이요, 웬큰.
왼쪽 있어요, 왼쪽.
의지가 왜 안 나갔지? 늦게 나갔네.
권능 곧 와요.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나이스.
오.
위치 잡고 있어요.
무적 30초.
권능 좀 밀렸고.
밀격 썼어요, 방금. 다시 밀격 타이밍에 들어오세요.
들어갈게요.
밀격 타이밍, 이제 밀격 써요.
밀어요.
밀격 썼어요.
사선.
밀어요.
사선. 밀격 한 번 더.
사선 조심.
현성님, 3초 뒤 무적이요?
네. 네.
파이팅 집중해서, 좀만.
아씨, 강화레이저 두 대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거의
맞아 죽었다.
천천히, 천천히.
다 왔어요.
극딜 올릴게요. 저 빠져서 자리 좀 잡아줘요.
네, 살짝.
저희는 권능 보고 해야 돼요.
네.
권능 아직 20초
밀어요.
현성님, 저랑 왼쪽에서 결속.
사선.
왼쪽에 있어요. 오케이. 저 사선 끝나고.
이거 피하고, 이거 피하고, 이거 피하고.
네.
왼쪽 큰 발판. 아이고, 씨.
아이고.
아, 이거 맞아 죽었네.
저 왼쪽
권능 와요, 곧.
거기 계세요.
있어요.
권능 10초.
권능 보고 살아날게요.
오케이.
무적 들어왔어요, 무적 들어왔어요.
다리 잡을게요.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극딜해야 돼요, 지금. 넘겨야 돼요.
다음 권능 오기 전 조심해요.
프레이.
칼라 스킬 중.
네, 더 올렸어요.
넘겨야 돼요, 넘겨야 돼요.
사선.
좀.
좀만 집중하면 돼요. 됐다. 넘겼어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났어요.
아, 해도.
큰일 났다.
눌렀는데, 씨.
집중해요.
화이팅, 화이팅.
검은색, 검은색 봐요.
집중, 집중.
검은색. 내가 검은색인지 봐요. 검은색으로 바꾸고.
아이고, 슬로우 거네, 이놈.
칼라 데타 4개 까였어요.
몇 개 남았었죠, 지금?
좋아요.
아, 8개?
4개 까였어요, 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안전하게 하면 돼요.
나이스.
여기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갑시다.
처음이라서 좀 쉴게요, 처음이라서.
네, 사리셔도 돼요.
예, 살아요, 살아요, 살아요.
여기 딜 아예 안 해도 되거든요. 이거 저랑 디트님이랑 크스님 3명이서만 해도 돼요.
어우, 씨, 여기 너무 어려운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당황하지 말고.
권능. 좀 살릴게요, 칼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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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아예 안 해도 돼요.
그냥 계속 살아도 돼요.
딜 빵이어도 돼요.
아이고.
아, 죽었다. 죽으면은 늦게 살아날게요, 좀.
네.
네, 존버하세요, 존버.
여기서 더블 점프 쓰지 마세요, 후엉님. 더블 점프 쓰면 오히려 그게 다 맞아요.
네.
뛰어넘을 때 말고는 쓰지 마세요.
밀격 쓰는 게 제일 나을 텐데.
돌진, 돌진.
얘는 밀격 안 하죠?
그냥 하나씩 피해요. 그냥. 어쩔 수 없어.
얘는 싸대기 안 하죠?
네.
네, 안 해요. 대신에 슬로우 걸어요.
네, 가운데 좀 근처 가면 슬로우 거니까.
그냥 구석에 있어요, 구석에. 이거 폭탄 겹쳐가지고 죽을 수도 있거든요.
권능 3초마다 오는 거예요.
120초 할게요, 캐슈. 이거 권능 끝나고.
저 다음 권능 보고 20초 남았어.
아이고, 씨. 써버려.
다시 집중, 마지막까지. 아크랑님, 데카 괜찮으시죠?
당나 극딜 올립니다.
오케이, 확인.
캐슈 하는 중.
뭐, 인피 안 떠? 인피가 안 떠도 히트이보다 나아요. 떴는데? 저 다음 건는 끝나고 극대 올릴게요.
여기 권능 주기가 어떻게 돼요?
30초요.
30초요.
30초에 한 번이에요. 근데 이거 쉴드 까는 거 금방 까는 거라서.
아, 네네. 네.
그 무적 있으실 때 그때 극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떨리네, 떨려. 와, 씨, 콩알 때 다가가지 못하겠네.
돈 벌려, 그냥.
네네네.
아, 네, 버티세요, 버티세요.
아이고 씨, 괜히 돌진 썼다.
네.
스피어 쓰려다가.
칼라 데카 7개 남았어요.
네. 저 맞은 거 많아요. 저도 7개.
당나도 7개.
네.
아, 넘어가야겠다.
이거 7개.
에이, 진짜. 쓰레기 자식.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지금 반피 거의 왔어요. 건드 끝나고 캐슈 극딜 할게요.
샤프, 5분 남았구나.
극딜 할게요.
네.
아, 잠깐만. 씨부레년.
아이고.
와, 씨.
스님 조심. 하다가 건너에서 디바인을 했어.
게임이 돌아요 이제.
네.
아야야야야야. 오, 다 전사 링크.
권능?
오늘
와, 씨. 한 번 죽네.
반피
버티세요,
조심
아래에요.
버티세요.
반피 아래에요.
조심.
생존만 하세요 그냥.
네. 네. 칼라 생티티 쓰고 극딜 올려요.
아슬아슬. 네. 아, 해도를 죽어버렸어야 돼.
권능 끝나고.
칼라 극딜 중. 생티티.
네.
곧 있으면 저거 쓸 컴배 써야 돼요. 컴배 사라져요.
네. 없는.
당나 극딜 올릴게요.
해좀 미리 끄세요.
아,
아, 해부터.
슬픔배 쓰시고. 저 링카 있어서 링카 터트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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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프리 잘 까지네.
어이, 이 새끼 슬로우 걸렸네.
네, 슬로우가 걸어요.
그거 의지로 풀 수 있어요.
링카가 안 터진다.
당하지 말고.
링카가 안 터진다. 터질라고 그냥 붙고 있는데도.
권능?
링카 터트렸어요. 흰색으로.
일할게요, 저 캐슈.
쇼 극딜할게요.
Bind 걸게요.
<laughs> bind를 건다고요?
<laughs> 이거, 딜스킬, 딜스킬.
<laughs> 아유, 여유가 넘치시네.
오, 그거 나쁘지 않네요.
<laughs>
링카에 흰색으로 가요 그냥.
팔라 데카 6개.
아이고, 이걸 좀. 데카 6개요.
네, 팔라 6개.
쇼크 내려 7개.
권능.
무적 40초 남았어요 저.
이씨.
와, 씨.
와, 고학습 준비해야겠다.
야, 설레면 안 돼, 설레면 안 돼.
아직 몰라.
아저씨 저 무적 30초 남았대요.
설레면 안 돼.
<laughs>
설레면 안 돼, 안 돼, 안 돼. 금물이지. 우와, 다 깼네. <laughs> 뭐야.
아, 나 그거 한번 쓰고 싶은데?
쓰시죠? <laughs> 쓰고 싶으면 써야지.
아, 아니, 리레딩이 안 들었어.
아 이거 분당 6조 나오네.
아니, 잡지 마, 잡지 마, 안 돼.
저도 7분?
저도, 저는 7분에 26조 나오네요.
권능.
아, 잠깐만, 이거 괘씸하네, 이거.
그 중.
자, 빨리 가서
네.
내가 마무리. 내가 마무리.
죽이겠습니다.
와, 21분 컷.
오케이.
이야하.
아하, 나이스.
아
와,
달달하네요, 원투킬.
깔끔했다.
깔끔.
와, 첫 해방.
나이스.
잘하셨죠? 이 정도면. 저, 딜 많이 맞겠다고 4패에서 5대 <laughs> 깠었네, 씨.
아, 나이스.
<laughs> 7분에 36조?
7분에 44조.
거의 한 5조. 5조 넣었네.
전 27조 나왔네요.
아, 까면
야.
아이고.
되나요?
네.
아유, 까세요. 까시죠, 까시죠. 최초 해방.
맞냐.
하하.
안 반짝이네요.
아, 그거는 어림도 없지.
저격은 오너
하하,
먹을게요.
쓰죠.
원트클.
아하,
제네시스 창 오너
원트클 나이스.
달달하네요.
일단 이거 일단 이거 수익큐.
오케이.
아이, 달콤하네.
5개씩.
내가 해방창 오너다 한번 하시죠.
편린.
원트클 좋구만.
지금 몇 개 뿌렸지?
원트클 멋지네요.
다 먹었나요?
팔라 안 먹었어요.
뭐야, 나 어딨어.
어디?
아, 이거 내 거구나.
어?
네, 먹었습니다.
저 아직 팔라 못 먹었음.
오너.
여기 몇 개 뿌린지 몰라가지고.
고생도 하셨습니다.
오너다.
아, 감사합니다.
아이, 원트클 달달하네요. 아이,
오늘 큐브 돌리는 거 보면서 일하겠다.
아,
우리 게임 해방당나. 큰일 났다.
여기 뭐예요?
내가 바로 해방창 오너다.
여기 사람 있어요, 여기. 몽쉘.
귀여운 사람들.
연합회의장 좀 갔다 올게요.
잠금 푸세요, 낑님. 그거 잠금 푸세요, 잠금.
네.
아이, 달콤하네.
낑님 그거 내가 바로 해방창 오너다 써주세요, 오너. 그 희색이 <laughs> 들어가면서.
<laughs>
이게 오너지, 그래야지.
아, 저도 1차에 끝냅니다.
아, 두 다리 쭉 펴고 잘 수 있겠구만.
아, 이제 글 뜹니다.
아,
몽구다!
아, 해방 직관하러 갑니다.
파랑글 뜹니다, 파랑글.
갑니다.
아, 아직 안 돼요, 아직 안 돼요.
이제 파랑글 뜹니다, 파랑글.
잠깐만.
파란줄 뜨냐?
아, 개꿀.
오, 하하.
아, 씨. 이걸 하네.
아, 이거라네.
아,
오로라 최초의 방. 다크나이트라니.
아, 지렸다.
이걸 하다니.
이제 확인 누르면은,
와.
아,
와, 야, 야,
확성기에서 확성기.
망사.
내가, 이게 건마 오너지.
이게 검마 오너지 고고. 아, 이게 제네시스, 아니죠. 제네시스 무기 오너지.
그래.
내가 누구? 바로 제네시스 오너.
아, 그거 오케이. 내가 누구?
아오.
<laughs> 제네시스 오너.
어, 고고.
오너가 맞지, 오너.